시편 육십이 편은 아마도 다윗의 인생의 노년에 쓴 그러한 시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편 육십이 편에 나타나는 그러한 말씀은 아마 다윗을 축출하려고 하는 그러한 반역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주변에서 도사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돼서 그 나라를 잘 다스린다고 이야기해도 모든 국민이 다 찬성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한 나라의 왕이 되어 나라를 다스릴 때 모든 국민이 다 존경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는 야, 나도 저 자리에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다윗의 인생의 노년에 뭐 다윗의 노년의 압살롬도 그러한 일을 저지르는데 또 다른 사람들이 다윗의 노년에 그런 생각을 갖지 말라고 하는 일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시편 육십이 편에 나타난 말씀은 다윗이 아마 인생의 노년에 사람들의 배신에 대한 그러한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있는 그러한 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 사방이 다윗이 생각할 때에 배신의 아픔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 사방을 보면서 다윗은 그래도 내 영혼아 흔들리지 말자. 상황은 이래도 사람들은 그래도 내 영혼아 흔들리지 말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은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그 뒤에 다시 나타나는 말씀도 오 절 말씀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에게로부터 나오는도다. 그래, 지금 내가 이 자리까지 지키고 서 있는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고 앞으로 그 일을 지켜나갈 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일이지 사람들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되어지는 일은 아니지. 내가 언제부터 사람을 의지하고 내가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았나? 내가 그런 것을 의지하고 산 게 아니라 지금까지도 하나님을 내가 반석으로 요새로 내가 하나님을 삼고 살았는데 그래, 흔들리지 말자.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고백이기도 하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고백이기도 하고 이러한 고백이 바로 시편 육십이 편에 나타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시편 육십이 편에 나타난 말씀을 가지고 우리 복음 찬양을 부르죠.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그렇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잠잠히 하나님만 바랄 수 있을까? 아니, 상황이 복잡한데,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렵게 배신의 사람들이 사방에 깔려 있는데 어떻게 영혼이 잠잠할 수 있는가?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거스틴은 그 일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중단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중단하라. 일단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렇습니다. 이성적인 판단을 중단해야 되는 것은 이성의 상상의 능력, 이성의 판단의 능력, 이 이성의 상상의 능력과 이성의 판단의 능력을 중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바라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생각은 끊임없이 상상의 날개를 폅니다. 그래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 생각하는 거죠. 사실 사람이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일들의 팔십 퍼센트는 내게 일어나지 않을 일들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사람들은 끊임없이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그렇게 되고, 이 상상의 날개를 펴기 시작하면 이 상상의 날개는 계속해서 우리는 상상을 우리는 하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근심이나 걱정을 하면 염려를 하면 밤을 새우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생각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상상의 날개를 펴기 시작하면 상상의 날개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사방으로 날아다니니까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사람들은 밤을 새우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판단의 능력을 중지하라는 겁니다. 판단의 능력은 실상 내가 그 사람을 알지도 못하면서 판단하는 일들이에요. 아마 아무개도 그 편에 속해 있을걸? 이런 거죠. 혹시 무엇을 준비하고 있나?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을까? 사람에 대한 판단을 하기 시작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clears throat> 사람의 배신의 아픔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건지, 배신의 아픔을 당하면 사람은 분노합니다. 마음 가운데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그 분노는 어떻게 합니까? 둘을 죽여요. 하나는 내가 분노하는 상대를 죽이든지, 또 다른 하나는 내가 분노하는 분노는 나를 죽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사람들은 배신의 아픔을 겪는 사람들은 자살도 해요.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아, 기도가 안 된다. 맞습니다. 밤새워서 우리는 걱정은 할 수 있어도 기도는 못해요. 기도는 십 분도 안 돼요. 왜 기도가 십 분도 안 되냐? 우리의 상상의 날개를 계속 펴고 날아가기 때문에 기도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야기하기를 일단 멈춰라. 그거예요. 일단 멈춰라. 일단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아무것도 판단하지 마라. 어거스틴은 우리에게 상상의 날개를 펴지 말고 판단을 멈추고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봐라. 하나님만 바라보는 게 결국 뭡니까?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그렇게 쉽습니까? 오늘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이유를 분명하게 이야기하자. 하나님만 바라보는, 바라봐야 되는 그 이유를 분명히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자기를 흔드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삼 절 말씀 보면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겠느냐? 이 사람들이 흔들리는 담처럼 울타리처럼 그곳에 기대고 있다가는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 죽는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 이유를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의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입으로는 축복을 말한다는 거야. 와서 뭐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고 축복하고 아양을 떨고 그저 사람들이 와서 이런저런 얘기하지만 사실 그 속은 어떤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축복을 말하지만 그 속은 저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저 늙은이 왜 빨리 안 죽나? 다윗이 나이 늙었을 때 아유 오래도 산다. 왜 저렇게 안 죽고 저러고 있을까? 차라리 우리가 죽여줘야 되나? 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인데 아 이것을 어떻게 판단을 하겠습니까? 오는 사람마다 내가 판단해 저놈이 나를 죽이려 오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옛날에 왕들을 보십시오. 왕들을 보면 자기 전에 자기가 무엇을 먹기 전에 항상 먹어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독살을 시킬까 봐. 자기 주변에 그 수많은 호위병들을 두는 이유도 때로는 호위병을 두어도 불안해서 사람들은 은밀한 곳에 가서 혼자 잠을 자잖아요.
그렇습니다. 사람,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판단할 것도 없고 그 사람 믿고 의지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입으로 너한테 아무리 좋은 소리를 얘기해도 그 사람의 속은 저주가 있는지 그걸 어떻게 아냐? 그러면 내가 그걸 일일이 판단할 수도 없고 내버려둬요. 내버려둬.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자꾸 바라보면 사람은 아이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내가 도와줄게. 그런데 나중에 보세요. 그 사람이 한 게 뭐가 있나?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근데 마치 나중에 또 다시 얘기할 땐 자기가 도와줘서 뭐가 된 것처럼 또 그렇게 또 떠들어요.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하기를 그들은 흔들리는 담, 울타리 그런 것과 같아서 너희가 잘못 기대면 무너진다. 쓰러져서 죽는다. 그 사람들 오히려 너희를 죽이려고 하는, 입으로는 축복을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저주를 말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다윗은 난 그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는다. 난 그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요새시다. 하나님이 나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사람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지 말고 오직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일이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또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팔 절 말씀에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을 보면 그 다음에 구 절 말씀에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사람의 인생이 속임수. 이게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냐면 권력에 대한 이야기야. 이 권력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사람들이 권력을 가지려고 사람들이 그냥 오래 권력을 유지하려고 해봐도 그거 달아보면 입김에 불과한 것이다. 입김보다 가벼운 거다. 입김을 저울에 달아보십시오. 무게가 얼마가 되나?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저울에 달면 입김보다 가볍다는 거예요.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땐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무엇이나 되는 것처럼 최고의 힘을 쓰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만 그거 입김보다 가벼운 아무것도 아니다. 반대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다윗이 지금 이스라엘 왕으로 사십 년의 왕을 했는데 사십 년의 왕을 하면서 다윗이 왕 얼마나 편안하고 안전합니까? 얼마나 누리고 삽니까? 사람들이 바라볼 땐 부러울 것 같은데 다윗의 인생을 보면 정말 그렇습니까? 끊임없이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해야 되고, 그것뿐만 아니라 나라의 이러한 일 저런 일들 때문에 머리는 아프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처럼 누가 내 적인지도 알 수도 없겠고, 사방으로 그렇게 살고 있는 이 상황, 사람들은 자기를 끌어내리려고 아우성을 치고, 권력, 내가 지금까지 살아보니 그거 저울에 달아봐도 입김에 불과한 거다. 입김보다 가볍다. 그래도 사람들은 그 권력을 거머쥐어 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죠. 별거 아닙니다. 가지고 있어 봐도 그거 입김보다 가볍다. 그거 알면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는 거야. 그거 알면. 마지막 하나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여기 성경에 나타난 말씀 십 절 말씀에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말씀을 보니까 물질에 대한 거예요. 물질 의지하지 마라. 물질 그거 별거 아니다. 거기 마음에 두지 마라. 그거 허망한 것이다. 성경은 물질 허망한 거. 그거 물질 허망한 것인데 이 물질을 얻으려고 행한 일이 뭐냐면 십 절 말씀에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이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포악, 탈취, 악을 행해서 독하게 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무엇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clears throat> 먹을 거리를 두고 친구와 함께 먼저 먹지 않는 것이 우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도 동물적인 본성. 그래서 물질, 재물이라고 하는 먹을거리가 딱 생기면 저걸 누가 먹나? 인간도 그걸 먼저 먹으려고 하지만, 서로가 그걸 차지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그걸 먼저 먹지 않는 사람이 우정이다. 이런 거거든요. 돈 앞에 장사가 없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돈 앞에 친구도 의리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 앞에서. 그런데 성경은 그거 의지하지 마라. 허망한 것이다.
망상이다. 왜? 성경은 그걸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야, 내 영혼아, 창고에 이제 가득 찼으니 오늘 이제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이제부터 먹고 마시고 즐기자 해도 오늘 밤 내가 내 영혼 거두어 가면 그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그게 재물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상상의 날개를 세상은 자꾸 펴라고 하지만 하나님만 바라보려면 상상의 날개를 꺾으라는 거예요. 판단의 능력을 멈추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에게 고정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딱 서 있을 때는 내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내 모든 생각들을 포기하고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저는 하나님만 만족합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나한테 무엇을 해줘야 만족하는 게 아니에요. 우린 자꾸 기도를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기도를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막 매달려야 기도한다고 자꾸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기도는 내 상상의 날개를 꺾고 판단의 능력을 꺾고 그냥 하나님, 내가 하나님하고 있는 것이 만족입니다. 하나님하고 이렇게 있는 게 하나님 다 최고입니다. 이게 기도란 말이에요. 그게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는 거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사람들은 기도한다고 이야기하면 기도가 왜 어렵다고 이야기합니까? 기도가 어려운 이유는 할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기도가 어려운 거예요. 할 얘기가 없으니까 기도가. 왜 하나님 앞에 뭔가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할 얘기가 없으니까 기도할 일, 왜? 내가 뭐 지금 구하고 뭐 하나님 의지하고 판단하고 하나님을 위해 뭘 해야 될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뭘 기도를 자꾸 뭘 기도를 자꾸 하라고 얘기하지? 또 근심 걱정 구해야 될 것이 많은 사람 기도가 안 되는 이유는 아니 상상의 날개로 계속 날아다니고 있는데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하고 내가 능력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 머리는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 그거 왜 기도입니까? 그건 또? 그러니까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기도는 그런 게 아니에요. 기도는 그런 게 아니고 기도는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서 있으면 하나님, 하나님하고 그냥 같이 있으니까 그냥 행복해요. 하나님하고 같이 있으니까 그냥 좋아요. 하나님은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됐습니다. 지금까지 온 것도 하나님 때문에 온 거고 앞으로 갈 일도 하나님 때문에 가는 거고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 그래서 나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 이게 바로 기도란 말이죠. 말씀을 다시 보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 절 말씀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에게로부터 나오는도다. 팔 절 말씀에 백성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들으면 십이 절 말씀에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행한 진실함은 하나님 아십니다. 그것을 판단하시고 그 일을 행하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이게 믿음인 거예요. 결국 우리의 삶에 오늘 하루도 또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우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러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만 우리의 상상의 날개는 사방으로 날아다닙니다. 세상 땅끝까지라도 날아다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우리는 엎드리지만 우리의 판단의 능력은 내 능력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우리는 이렇게 저렇게 모든 일들을 판단하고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러나 저희들에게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해 주옵소서. 시시로 저를 의지하라 하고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 시시로 때때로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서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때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하나님 어떻게 해요? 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며 피난처십니다. 하나님께 피합니다 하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모든 때에 하나님은 내가 너를 도우리라 약속하신 대로 도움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이 은혜와 능력이 특별히 이 새벽에 나와서 주님 앞에 엎드린 주의 백성들에게 이 은혜가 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교회를 든든히 세우시고 믿음의 교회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즈벡 사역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가운데 안전하게 해주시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심으로 모든 사역팀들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에 육신의 질병으로 연약한 성도들 치료하시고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삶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들, 자녀들의 일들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사람들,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해결하시고 도우시고 하나님의 피난처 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에 승리하는 주님만 시시로 순간순간 바라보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